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이대표입니다. 자, 리플. 자, 다시 한번 살포시 좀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삼천육백 원 언저리 라인의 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시장 전반적으로 큰 호재가 없는 상황에서 시장 전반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안 올라가는가, 어, 이제 또 제대로 된 조정장이 오는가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자, 트럼프 정부에서 이제 행정명령으로 암호화폐 실무그룹이 정해지고 이제 또 에스이씨도 변화되는 모습을 가진다고 하는데 어, 왜 이렇게 반등이 안 나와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거는 고용지표 발표가 오늘 밤에 있죠. 자, 이게 상승의 turnaround가 될 시점이 될지에 대해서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미국 실업률이 이제 열 시 삼십 분에 발표 예정인데 예측은 삼 점 일입니다. 자, 일단 실업 청구 건수가, 실업 청구 건수가 좀 더 많이 올라갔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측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온다면 다시 한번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자, 실업률이 높아지게 되면은 당연히 고용을 위해서 금리 인하의 정책을 쓰면서 일자리 창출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는 거죠. 자, 요거의 발표가 따라서 약간의 관망세가 있다. 그리고 또 다음 주 이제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발표가 있죠. 자, 요 부분도 약간 십이월 십이일, 십삼일 이렇게 양일간 예, 예정이 되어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좀 관망세가 좀 강해지면서 약간의 횡보 조정. 자, 실업률 부분과 함께 씨피아이, 피피아이 부분에 잘 체크를 해봐야 되고, 또 여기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의 심리적인 부분들이 반영이 되기 시작한다면 다시 리플은 turnaround 할 수 있는 모습을 가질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저점에서 눌려 있을 때 지금은 조정이나 하락이 계속 이어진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하방 지지선을 다시 한번 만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변동성을 좀 보이면서 움직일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눌렸을 때 신규 매수 또는 고점에 진입하신 분들은 이제 천천히 평단을 낮춰야 될 타이밍이 오고 있고, 또 기존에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혹시 비중 못 채우신 분들은 이제 다시 한번 슬슬 비중을 채워야 될 때다. 자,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좋은 정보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실시간으로도 문자와 텔레그램에서 정보분석방에서 이 리플에 대한 정보, 전략, 타점 등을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함께 참여하시는 방법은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리플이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행정명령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현재는 뚜렷한 정책, 행정명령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규제 부분들 변경되는 게 아직은 없다 보니까 실망 매물들이 좀 나오고서 또 추가적으로 트럼프의 관세 전쟁 이 부분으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금리 상승에 대한 모습으로 인플레이션 압박으로 인해서 변경이 되면서 최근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예측인데 분위기와 호재들은 슬슬 나오고 있는데 지속해서 조정들이 나오다 보니까 특히 고점에 진입하신 분들 힘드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자, 제가 보기에는 기관들의 좀 논링을 보이는 게 아닐까. 최근 이제 에스에이비 일이일 철회로 인해서 이제 전통 금융권 은행부터 가상자산의 보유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자, 근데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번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좀 의도적으로 좀 눌러주는 게 아닐까. 저점 매수 움직임은 계속 보였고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삼천 원 부분까지도 밀릴 수 있는데 그때 이제 저점에서 다시 한번 이때도 자, 보게 되면은 매수세가 엄청 많이 들어왔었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계속 거래, 거래량은 확실히 약해지면서 약간의 약세, 결국 버티지 못하는 개인들이 지금 던지고 있다. 자, 그러면서 거래량은 확 줄었죠. 고래나 작전 세력들은 지금 보고만 있다. 타이밍을 보고만 있다라는 거. 자, 제가 보기에는 심리적으로 계속 살짝 살짝 조정을 하면서 계속 내리고 또 살짝 올렸다 또 내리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십이월 달에도 계속 그랬었죠. 내리다가 반등 한번 주고 또 확 내리고 또 다시 회복했다가 또 내리고, 근데 점진적으로 이렇게 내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서 매도한 사람들은 한 달이 넘도록 계속 박스권 행보를 하다 보니까 이제 피를 말리는 구간들이 계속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털려져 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상승이 이렇게 시작되는 거죠. 지금도 비슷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때도 거래량 크게 들어오면서 올라왔던 자리, 이 자리 부분을 박스권을 보여도 보였고, 지금도 거래량이 들어온 자리, 이 자리를 보면서 이제 조금 더 박스권보다 살짝 더 내려왔어요. 내려오면서 피를 말리는 구간들이 좀 이어지고 있다. 자, 그렇지만 시장의 방향성은 암호화폐에 대한 우호적인 입장으로 이미 방향성은 정해졌어요. 다만 큰 이벤트, 호재가 아직은 나오지 않다 보니까 또 경기적인 부분에서, 경제적인 면에서는 좀 약세 흐름을 보이고, 뭐 관세다, 가자지구를 미국 관할 휴양지로 개발하겠다라는 트럼프의 폭탄 발언들이 이어지면서 시장은 계속 흔들리는 거죠. 결국에 쭉 오랫동안 지켜봐 오면 결국에 이렇게 흔들면서 항상 위기는 있었습니다. 조정받으면서 계속 이렇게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조정받고 다시 한번 우상향의 모습. 결국에 한 번에 쭉 상승하는 코인은 없죠. 네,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찬스를 잘 활용을 해야 된다. 자, 리플도 지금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를 하고 나서 이제 변화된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이티에프 창설을 하면서 이제 기존에 있던 규제에 대한 명확성, 가이드라인의 변경 부분, 이 부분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가 하나 나왔죠. 자, 씨비오하고 옵션 거래소의 하나, 비제트엑스 거래소에서 비트와이즈 포함해서 세계 발행사 리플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상장 신청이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진행되는 것이 확인이 된 거죠. 일단 Cboe 비제트엑스 거래소는 이제 비트와이즈, 투엔티원 쉐어즈, 카나리 캐피탈 기존에 이제 리플에 대한 이티에프를 신청했던 거죠. 십이 다시 사를 제출을 했죠. 자, 이 십구 다시 사의 신청은 이제 이티에프 거래소에 상장시키기 위해 필요한 절차 중 하나인데요. 이제 에스이씨가 승인을 하면 해당 서류는 이제 연관공보에 게시되며 기관의 승인 절차가 시작됩니다. 최대 이백십일 일의 승인 심사 기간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일단 최근에 그레이스케일 신청을 에스이씨에서 인정을 했기 때문에 요번 신청도 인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이 되고 있죠. 자, 근데 아직 리플에 대한 부분은 아직 반응은 아직은 없습니다. 일단 에스이씨의 승인이 되는 것에 대해서 아직 좀 기다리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을 기다리는 이유, 뭐 아직 에스이씨에 대한 소송이 종료가 돼야지 아마 승인이 날 확, 승인이 그때부터 날 확률이 많은데, 왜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에스이씨에서 결국 내주는 거기 때문에 소송이 어느 정도 종료가 돼야지 본격적 승인들이 시작이 될 겁니다. 자, 근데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자산운용사들의 펀드 자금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특히 제이피모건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이제 현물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출시될 경우 첫 십이 개월 동안은 약 사십억에서 팔십억 달러, 우리 한화로 약 오조 팔천억에서 십일조, 엄청나게 큰 규모죠. 이 규모의 신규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죠. 자, 이 얘기가 뭐냐? 자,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왜냐? 펀드 자금을 통해서 매수를 해서 결국에 수익을 내기 위한 부분이죠. 자, 이티에프에 대한 신청들이 리플이 계속 많아지는 이유는 결국 상승을 보일 수 있는, 랠리를 보일 수 있는 확률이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슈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 소송에 대한 부분에 계속 발목을 잡혀 있던 거라서 이제 십일월 들어서 일 차 상승 랠리를 보인 후에 십이월 조정을 받고 최근 이제 트럼프 행정부 들어온다는 이슈로 인해서 일월 달부터 다시 한번 상승 랠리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조정을 받을 때 슬슬 다들 준비를 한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악재가 끝나면 반등의 모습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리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전략과 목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잠시 공지사항이 있어서 공지사항 먼저 안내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무료 단기 코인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월 이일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날인 이월 삼일 무료 단기 코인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체인링크를 추천드렸죠. 매수가로는 이만 구천백 원 부근 분할 접근하라고 말씀드렸고, 매도가로는 삼만 이천 원 부근 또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코인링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체인링크가 사천 원을 돌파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 부분이었고, 매수가로 이천백 원 부분 매수대기 걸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다시 한번 또 상승 후에 내려왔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매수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 십팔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여기 매도가로 한 이천 원 부근 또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단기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팔일팔팔 칠육삼구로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이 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잖아요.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 데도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문자 받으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단기적으로 보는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몰빵을 한다든가 비중을 크게 태운다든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큰 무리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crypto 차트를 중심으로 해서 미국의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겠다는 트럼프 공약을 하나둘씩 약속을 실천해 나가고 있고, 또 그거에 또 지금 우호적인 입장으로 정책과 규제 완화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빨리 나오면 당연히 좋겠지만은 이거는 결국에 트럼프 정부가 이제 들어선 지도 아직 한 달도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차근차근히 이 부분이 들어올 거라 보고 있고, 또 이번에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에서 은행의 암호화폐 사업에 대한 제한에 대한 사업 제한에 대한 완화를 검토를 시작했습니다. 자, 에프디아이씨의 기존의 입장은 기존의 암호화폐 연결되는 예금 입금 활동을, 예, 입출금 활동을 축소시키고 또 crypto 회사에 대한 압박들을 계속했었죠. 자, 근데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이제 연방예금보험공사까지도 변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은행의 암호화폐 사업 참여 완화를 검토 중이죠. 이제 에스에이비 일, 이 철회가 되면서 정통 금융권 암호화폐 보유에 대한 시작이 되면서 이에 대해서 수요가 분명히 증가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또 원래 반감을 갖고 있던 에프디아이씨까지도 변화되는 준비를 하고 있죠. 새 규제는 이제 은행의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화된 예금을 도입할 허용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규제가 완화될 경우 미국의 금융권 암호화폐 채택이 가속화될 전망이다. 원래 기존에는 엄청난 규제를 하면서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막 몇 년이 걸린 것도 있었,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하면서 이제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 기조에 발맞춘 변화로 이제 금융권, 정통금융권에서 디지털 자산의 접근 방식을 크게 바꿀 모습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자, 은행들이 사전 규제나 승인 없이 그전, 기존에는 이제 승인을 받아야 됐죠. 근데 이 승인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청나게 까다롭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대부분 다 포기를 했었죠. 자, 이로 암호화폐 관련들이 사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 여기에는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화된 예금도 도입이 포함될 수 있다는 거죠. 일부 은행 계좌를 블록체인 상에서 운영되게 되는 새로운 방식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거래소에 계좌를 만들고 거기다 돈을 넣어서 이체를 해서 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은행 계좌에서 바로 블록체인 상에 운행이 되는 거. 쉽게 얘기하면 원화가 은행에 조회를 해보면 이제 우리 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원화가 돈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리플이다, 이런 것들 자산들이 표기가 되는 거죠. 은행의 예금으로 남아있게끔 뭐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변화되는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어요. 암호화폐 변화의 시작이 계속 느낄 수 있는 거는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그리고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의 강제집행에 대해서, 이때까지 이루어졌던 강제집행에 대해서 철폐를 한다고 하고 있어요. 앞으로 정책 그리고 규제 완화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의 강제 집행 이때까지 불합리한 점을 철폐를 하겠다는 거죠. 자, 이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리플도 에스이씨와 소송을 벌여오면서 이거에 대해서 드디어 끝이 보이는 목적지로 향하고 있다. 자, 빨리 이 폴 애킨스 아저씨가 빨리 와야지 좀 더 혁신적인 변화가 좀 일어날 것 같아요. 자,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 등 미국 뉴욕 증시의 감독기구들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감독 시스템을 전면 개편해 강제 집행에 대한 규제를 철폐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 중에 이제 에스이씨 리플 소송의 철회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지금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 둘 다 태스크포스 티에프팀을 출범을 한다고 얘기했고, 에스이씨는 이미 출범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에스이씨의 임시의장이죠. 캐롤라이나 팜은 규제 방식에 이제 대대적인 변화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강제 집행 중심의 규제 방식을 종료를 하고 사기 방지에 대한 초점에 맞춘 새로운 규제 전략을 도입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결국에 사기 방지, 쓰잘데기 없는 코인들을 이제 없애고 기존에 또 메이저 코인들을 괴롭혔던 것들을 이제 규제를 다 없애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피해자들에게 정의의 제공을 제공하기 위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에스이씨도 디지털 자산 규제 프레임워크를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티에프팀을 출범을 했죠. 이제 마크 우에다가 지금 원래 에스이씨 위원인데 위원장 임시직을 맡고 있고, 지금 게리 겐슬러가 어, 싸질고 간 똥을 치우고 있죠. 자, 이제 티에프팀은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에스이씨 위원이 이끌게 되는데, 이제 암호화폐, 미의회와 협력해서 암호화폐 규제 법안의 마련에 필요한 기술 지원도 제공할 계획이죠. 자, 마크 우에다 임시의장은 지금까지 에스이씨는 주로 집행조치에 의해서 사후적 암호화폐를 규제를 해왔는데, 그 과정에서 새롭고 검증되지 않는 법 해석을 채택을 했죠. 기존의 증권법에 의한 맞지 않는 법 해석을 적용을 시켰죠. 자, 그러면서 이제 바꾸는 게 언급을 했죠. 등록해야 될 대상에 대해서 명확한 등록을 원하는 이들의 실질적인 해결책이 부족. 결국에는 이제 등록하는 부분부터 정확하게 초점을 맞춰서 규정을 하고, 또 합법과 불법에 대한 혼란을 초래했기 때문에 지금 리플처럼 증권법에 억지로 껴맞춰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고, 리플은 증권법이 아니다, 토큰이다, 완전 다른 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새로운 규제 마련으로 가이드라인을 변경하겠다는 거죠. 자, 이런 우호적인 입장으로 지금 진행은 되고 있는데 아직 정확한 규제 프레임이라든가 정책이 이제 진행되다 보니까는 아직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호재가 아니다. 분위기는 잡고 있죠. 뭐 전략자산에 전략자산 비축에 암호화폐가 포함돼야 된다. 그리고 요번에 창출하는 국부펀드도 뭐 십이 개월 동안 검토 후에 이제 정하겠다고 했죠. 자, 결국에는 시간이 지금 바로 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기대감이 살짝 줬다가 그 부분이 길어지고 아직 바로 안 되는구나 라고 하니까 약세로 돌아서서 거래량이 이렇게 준 상태에서 악재들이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 악재들이 나오다 보니까 한 번에 쭉 빠졌지만 결국에 이거의 밑바닥에서 누가 받아갔어요? 결국에 고래들의 움직임, 그 전에도 항상 거래량이 나왔을 때 누가 받아갔죠? 그쵸, 고래들의 움직임이 활발하게 움직여지면서 물량들을 다 받아갔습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 이제 큰 상승을 위한 지금 준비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 당연히 조정을 받았으면은 현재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혀 있으면 당연히 힘들죠. 그렇지만 리플, 아까 말씀드렸던 소송의 종료로 인해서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이티에프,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죠. 지금 정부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활용도를 높이려고 하고 있어요. 결국 달러와 pegging되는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계속 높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그거의 가장 중요한 축을 하나 보게 되면, 자, 시장은 다시 한번 지금 초록색으로 바뀌어가면서 저점을 다지고 또 다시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요. 이더리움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다만 지금 비트코인들이 이 코인 시장에서 불안감을 주면서 이 금과 같이 안전자산으로 점점 옮겨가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유동성을 좀 많이 흡수를 했죠. 자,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게 되면 이때 신고가 돌파하고 나서 조정받았는데 어떻게 됐어요? 요 박스권을 움직이면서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박스권 돌파하면서 다시 신고가 왔다가 여기 지금 현재 상단 박스권에서 계속 머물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도 지금 거래량이 줄면서 지금 눈치만 보고 있다. 요번 알트코인들의 큰 폭 조정으로 인해서 이 비트코인으로 많이 수급들이 이동이 되면서 여기를 버텨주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는 큰 폭이 아닙니다. 한 오 퍼센트 구간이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박스권 구간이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구간입니다. 자, 이 구간을 왔다 갔다 하는데 결국에 이쪽으로 수급이 몰리다 보니까 비트코인 도미넌스 차트만 봐도 알 수 있죠. 이천이십오 년 되면서 이쪽으로 수급들이 계속 쏠리고, 특히 시장이 흔들릴 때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급등 이렇게 나왔던 이유는 바로 알트코인들의 겁먹고 지뢰 던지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안 그러면 고점에서 급하게 따라 들어간 사람들이 못 버티고 던지니까 당연히 어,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이 안전하겠지 라고 하고서 따라 들어가신 분들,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순간적으로 빡 올랐다가 다시 계속 지금 점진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제가 보기에는 아직 지금 조금 높아요. 여기 내 맞고서 좀 내려와 주길 바라는데 요건 좀 지켜봐야 되는데, 다시 한번 오십 퍼센트대로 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알트코인에 대한 수급들이, 비트코인에서 나온 수급들이 이 알트코인으로 좀 올라간다. 지금 현재는 일단 알트코인들이 조정폭이 크니까 사기가 무서우니까 현재 비트코인도 크게 아직 매수세는 없어요. 결국에 계좌에 보-, 보관하고 있던가 그냥 스테이블 코인 그냥 그 상태로 그냥 두고 있는 거죠.
결국 상승 탄력에 대한 지금 눈치 보는 장세다. 이로 인해서 제가 아까 처음 영상 시작할 때 관망세 이 부분이 이어질 수 있다. 자, 저의 스탠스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다소간의 등락은 있겠지만은 지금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에 내려와 있다. 그런데 이걸 한 번에 퍽퍽 사는 게 아니고 눌릴 때마다 한번 쭉 밀렸다 올라올 수도 있어요. 또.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그 눌림 찬스를 이용해서 우리는 저점 매수를 계속 해 나가야지 나중에 반등이 나왔을 때 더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중요한 거는 여기 기존에 저항 라인이었던 사천 원 부근을 다시 한번 돌파해서 안착을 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안착을 시작하면은 안착하고 나서 다시 상승 흐름 잡아간다면 다시 한번 요번에는 이 상단에 있는 라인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보고 있고, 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이때 우리 최근 관세빔 나왔을 때 저점에서 매수 들어온 것처럼 한 번 더 급하게 하락 나올 때 거래량이 터지는 지점, 요 타이밍. 자, 결국 고래들, 작전 세력들, 기관들의 매집이 일어나는 부분에서 우리도 같이 매집을 해서 가져가야지만, 여기도 단기간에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바로 땡겨 올렸잖아요. 이거 사십 퍼센트 다 어떻게 먹어요? 저희도 그때 거래량 터지는 거 보면서 자, 고래들 진입 확인됐으니까 어떻게 돼? 삼천오백 원 아래로 내려가면 분할 매수 갑시다 라고 해서 들어갔었죠. 자, 이렇게 자, 지금 이제 리플은 중요한 변곡점 위치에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발표되는 실업률 그리고 다음 주 씨피아이, 피피아이 부분 체크를 하면서 변동성에 우리는 어떻게 된다? 눌림 줄 때마다 잘 잡아야 되고, 또 트럼프의 혹시나 또 나올 수 있는 폭탄 발언 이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서 아까 말씀드린 이 하방 지지에서 다시 한번 요 위로 안착하는지, 하단은 삼천 원까지는 충분히 빠질 수 있는데 그 부분 너무 겁먹지 말아라. 바로 또 이렇게 회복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위로 안착하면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올해는 이 리플들 소송 종료와 등과 함께 너무나 많은 이슈들, 이티에프, 뭐 아이피오, 그리고 은행과 대형은행들의 파트너십 증가와 함께 정부와 함께하는 리플의 가장 중요한 송금 시스템, 금융 시스템 혁신 진행되는 부분까지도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자, 분명히 어느 정도 하방 지지가 됐다라고 생각이 되면 투자자들의 수급들 다시 한번 유동성이 들어오기 시작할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 타이밍 전에 미리 저점에서 우리는 잡고 기다리자. 아, 뭐 오르고 나서 추세 전환하고 나서 들어오셔도 충분히 늦진 않다. 다만 그 전에 손절은 하지 말자. 지금 손절할 때가 아닙니다. 항상 손절했을 때 되돌아보면은 손절하지 말라고 저는 말씀드릴 때가 가장 저점이었다. 자, 이번에도 손절하지 말라고 할 때가 가장 저점이 될 수도 있다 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영상에서 좋은 공략 타점 포인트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변동성 크게 왔을 때 심리적으로 또 어떻게 해야 돼? 어, 근데 저는 당당하게 말씀드리죠. 더 잡아야 될 때다. 삼천오백 원 밑에서는 더 잡아야 될 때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영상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바로 안내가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실시간으로 매매 관점에서 비중을 어디서 더 들어가고 어디서 차익 실현해서 나오고, 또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홀딩해야 된다, 뭐 이런 정보들, 그리고 타점, 대응 전략들을 문자와 텔레그램 정보 분석방에서 제가 계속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그럼 이 방 어떻게 참여하느냐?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 이 번호로 지금 보고 계시는 리플 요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정보분석방과 문자로 안내해드려서 함께 수익 쌓아 나가실 테니까요. 오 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잠깐 시간 내셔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 좋은 정보, 좋은 수익 쌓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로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뭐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도 계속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제 영상 업데이트 되면 아, 리플의 지금 흐름은 이렇구나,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부분들 체크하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상 이 대표였고요. 저와 함께 즐거운 수익 챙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